이 상업용 부지는 한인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둘루스로부터 오십팔 분 떨어져 있고 팔십오 번 도로를 타고 오십 분 정도 가다가 제퍼슨시에서 오른쪽으로 백이십구 번 도로를 타고 팔 분 정도 가면 오늘의 매물인 상업용 부지가 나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곳에서 북쪽으로 십 마일 가시면 커머스시가 있고 바로 그 위쪽 SK배터리 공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SK배터리 공장은 천구백 이천십구 년도에 착공해 제일 공장이 완공되었으며 현재는 제이 공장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처음 착공 후 오 년이 지난 시점에서 그 주변 일대에는 창고 및 상업용 건물들이 이미 자리 잡고 있어서 현재는 적절한 임대 자리를 찾기가 힘들고 또 높은 임대료를 요구받고 있어서 눈을 돌려 남쪽으로 십 마일 이내에 니콜슨 지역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
지금 제 뒤에 보이는 공장이 SK배터리 공장입니다. 이곳 커머스시에서 제 매물이 있는 니콜슨시까지는 십 분 걸립니다. 자, 가보실까요?
저는 지금 커머스 지역에서 오늘의 매물이 있는 니콜슨 지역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뻥 뚫린 도로를 달려가고 있습니다. 사백사십일 번 도로를 통해 이곳에서 목적지까지 대략 십 분 정도 걸립니다.
안녕하세요. 신뢰 파트너 트러스터스 리얼티의 오윤환입니다. 오늘은 조지아주 니콜슨시에 위치한 커머셜 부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쪽인데요.
오늘의 상업용 부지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니콜슨의 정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 상업용 부지는 생김새가 기역자로 교차로 바로 옆 팔 점 삼 에이커이며 현재 싱글 홈이 위치해 있습니다. 니콜슨시에 따르면 이곳은 town center zoning으로 커머셜과 레지던스 둘 다 개발 가능한 지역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사백사십일 번 도로를 중심으로 교차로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 창고, 쇼핑몰, 주유소 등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며 건너편에는 이미 쉐브론 주유소와 레스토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
이 땅이 지금 보시기에는 빈 땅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곳의 잠재력을 알아보시는 분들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드릴 것입니다. 이 지역에 성장하고 있는 에스케이 배터리와 함께 기회를 찾으시는 분은 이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뢰의 파트너 트러스터스 리얼티의 오윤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